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은 어떤 차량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에 제작한 어, 광림 일이공사 집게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어, 주행거리는 만 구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음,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집게 차량이라고 하면 생소할 수도 있는데 간단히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그러시죠? 맞습니다. 그 집게 차량이라고 하면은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어, 적재함 뒤에 방통이라고 물건을 적재할 수 있는 큰 벽을 쌓아놓고, 그리고 집게 장비, 즉 발 다섯 개나 여섯 개 달린 집게발로 물건을 집어서 적재함으로 옮기는 유압 크레인 형태의 차량을 집게 차량이라고 합니다. 주로 쓰이는 곳은 뭐 고물상이라든지 뭐 건설 자재를 납품한다든지 옷을 운반한다든지 폐기물을 운반하는 용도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장비를 직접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 메가트럭에 올라간 광림 일이공사 차량입니다. 승인은 이 톤으로 승인이 나 있고요. 일체형 방통으로 제작이 된 차량입니다. 자, 우선 먼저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를 탔고요. 장비를 작동할 때는 차량에 있는 피티오 장치를 넣어야 되는데요. 먼저 클러치를 밟으신 후 피티오를 넣게 되면은 이제 뒤에 있는 유압유 장치를 구동할 수 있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차에 내려서 이제 직접 장비를 작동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은 유로 식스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마력수는 이백팔십 마력입니다. 어, 여기 보시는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적재함은 원래 요만큼의 두께로 올라와 있는데 이 부분을 없애고 이렇게 위에까지 전체적으로 방통을 하여 제작한 차량을 일체형 방통 차량이라고 합니다. 일체형 방통으로 되어 있어야지 검사가 용이하게 된다는 점 알고 계시고요. 차량은 보시다시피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라서 거의 새 타이어 정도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요소수 들어가는 거는 유로식스 차량의 전용으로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화물차 타이어는 아무리 강조해도 뭐 중요합니다. 차량의 적재함의 무게를 전부 다 견디는 게 뭐 유압 브레이크, 에어 브레이크, 타이어밖에 없기 때문에 적재함에 많은 물건을 싣고 갔을 때 어, 브레이크가 밀린다거나 하는 불상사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타이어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장비는 광림 일이공사 모델로 사 점 오 톤 집게 차량에 올라가는 광림 천사 모델보다는 조금 더 좋은 용량의 집게 차량이 올라갔습니다. 원래는 구 점 오 톤까지 용량에도 장착이 되는 차량이고요.
장비를 살피실 때는 첫 번째로 어, 여기 아웃트리거를 작동해서 유압으로 작동을 해서 차량의 안전을 먼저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아웃트리거를 펴서 장비를 작동한 다음에는 직접 한번 집게 차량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레바대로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맨 오른쪽 끝에 보이시는 이 빨간색 레바대는 좌우로 움직이는 레바대고요. 맨 왼쪽에 있는 레바대는 상하 위아래로 움직이는 레바대입니다. 그 옆에는 집게 다리를 오므렸다 펴는 거고요. 그 옆에는 집게를 스윙하는 겁니다. 그리고 붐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붐이 꺾이는 그런 레바대가 되겠습니다. 이 집게차에는 자동 덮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는 검사를 하는데 요 자동 덮개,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의 자동 덮개가 필수 요인입니다. 그 이유는 안에 적재하고 있는 적재물이 바람에 날리거나 충격에 의해서 도로 바깥으로 나가서 다른 차량을 파손하거나 주변의 환경을 파손할 수 있기 때문에 자동 덮개를 꼭 필수적으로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방통 내부는 보시듯이 전체적으로 다 철로 되어 있어서 안에 있는 적재물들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게끔 그렇게 장치를 한 차량입니다. 자, 동영상 촬영을 위해서 원래는 시동을 걸고 장비를 시연해 보려고 했는데요. 오늘은 날도 조금 안 좋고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제 목소리가 들어가질 않더라고요. 그 다음번에는 동영상으로 장비를 직접 시연하는 모습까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식 광림 일이공사 압축 집게 차량에 대한 아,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장비를 시연하는 모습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